안녕하세요, 세력입니다. 2023년 3월 21일 비트코인 및 알트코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칼럼 하나를 같이 보고요. 그리고 현재의 어떤 상황, 그리고 비트코인 가격과 2025년에 진짜로 우리가 비트코인 사이클에 따라서 상승할 수 있을지, 그리고 금리와 어떤 대선 등을 살펴보면서 진짜로 25년에 오를 수 있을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지난 방송에서 22년 10월 30일 방송에서 제가 19년 1월과 비슷한 관점이라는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이때 제가 어떤 얘기를 했었냐면은,
횡보를 진행하다가 큰 장대 양봉을 만들면서 단기적이든 중단기적으로 상승장이 일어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예, 제가 19년 1월과 비슷한 관점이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최근 올린 영상에서는 19년 4월과 굉장히 비슷한 시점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가격이 오르면서 dominance도 많이 올라갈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사이클적으로 굉장히 비슷하게 움직이고 있다라는 게 제 견해거든요. 굉장히 비슷하다. 굉장히 비슷하고 dominance 차트의 움직임도 저는 좀 비슷하게 흘러갈 가능성에 대해서 굉장히 높게 보고 있습니다.
예, 지난 방송들에서 언급드렸던 것처럼 사실 시장이 굉장히 생각한 대로 흘러가고 있어요. 생각한 대로 흘러가고 있고 말씀드린 대로 잘 가고 있는 것 같아서 좀 뿌듯한 그런 상황이고, 지금 마켓 타이밍이 너무 너무 똑같이 흘러간다는 게 제가 너무 소름 돋습니다. 뭐가 똑같냐면은 19년 4월에도
비트코인 ETF 승인이나 뭐 페이스북에서 리브라를 만든다는 소식이나 이런 것들이 호재로 작동하면서 굉장히 비트코인 가격이 올랐었거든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 비트코인이 오르니까 알트장이 올 것이다 라고 주장하는 분들이 막 상당수 생겨났었어요. 그래서 알트 불장을 준비를 해야 된다 라고 했는데 그 말은 전부 틀리고 비트코인 하락과 함께 알트코인 하락이 왔었거든요. 지금도 비트코인이 오르니까 시장 반응은 똑같고 또 비트코인의 실제 수요들이 많이 몰리고 있어서 지금 비트코인이 올라가는 어떤 사건 자체는 다르지만 좀 비슷하게 시장에서 해석되는 그런 요소들이 있고 차트 모양도 상당히 저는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다. 과거 패턴과 굉장히 동일하게 흘러가고 있다 라는 것이 제 견해거든요.
점을 찍고 장대 양봉을 만들어 놓고 횡보 상승, 횡보 상승을 이어갔었는데, 여기서도 똑같이 저점을 형성하고 장대 양봉과 함께 횡보 상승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에요.
굉장히 패턴이 똑같이 흘러가고 있다라는 게 제 관점이고요. 그래서 19년 4월부터 19년 7월까지 비트코인 독주장이 한번 왔었는데 이번 상승장도 그렇게 되지 않겠느냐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다들 궁금하실 게, 그러면 비트코인은 언제까지 오를 것이며 알트코인들은 언제 오를 것이냐, 이런 것들이 궁금하시잖아요. 아쉽지만 알트코인은 이번에 오르지 않을 것 같다. 알트코인은 오르긴 오르겠지만 많이 오르진 않을 것 같고, 우리가 기다리는 알트 불장은 오려면은 시간이 많이 걸리겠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지금 비트코인 상승이 왜 일어나고 있는지를 또 한번 따져봐야 되는데요. 자, 그걸 따지기 위해서 지금 이 비트코인은 이 순간을 위해 탄생했다라는 이 코인데스크에 올라와 있는 칼럼을 잠깐 볼 건데요. 은행 위기 속 비트코인으로 자금 유입, 지금이 그레이트 리셋의 시작일 수도 라고 하는데, 자, 실리콘밸리 은행, 실버게이트 은행, 시그니처 은행의 파산 위기가 시장을 흔들면서 미국 은행의 주가가 곤두박질 쳤다. 자, 미국 은행의 주가는 곤두박질 치는데 비트코인 가격은 오르고 있어요. 자, 이 사건을 좀 배경을 살펴보면은 2008년 금융위기 당시에 열심히 일한 많은 사람들은 정부 당국과 금융 시스템의 배신감을 느꼈다라고 해요. 그래서 비트코인 네트워크는 그에 대한 반발로 탄생했다. 예, 이거 다들 알고 계시죠? 제 책에도 아주 잘 나와 있는 내용이니까. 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2008년 외에도 1970년대에서 금본위제 상태에서 그 닉슨 대통령이 금본위제를 폐지를 할 때 그때도 금을 기반으로 찍던 달러를 그냥 찍어버리니까 그때 당시에도 엄청난 금융 시스템에 대한 그 불신이 한번 피어올랐던 적이 있거든요. 현재 금융 시스템에 대해서. 그런데 2008년에 그 금융위기가 일어나면서 그때 한 번 더 불신을 했던 거예요. 근데 이번에 또 파산을 하게 되면서 세 번째 이 불신이 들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역사적인 흐름으로 인해서 비트코인이 결국에는 비트코인은 이 순간을 위해 만들어졌다. 그리고 시장도 이에 동의하는 것 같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비트코인은 부를 저장하는 수단이다. 설령 소량을 팔아서 스테이블 코인으로 전환해 생활비를 낼지라도 여전히 탈중앙화 가치 저장 기능을 신뢰할 만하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얘기를 왜 말씀드리는 거냐면은 지난 영상과도 좀 연결이 되는 부분이 있는데, 기존에 이 비트코인이라는 자산 자체를 아예 보지 않던 사람들도 비트코인을 한 번쯤 다시 돌아보게끔 만드는 시장 환경에 처해 있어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이나 알트코인을 투자하지 않는 사람들조차도 지금 마땅히 가지고 있는 돈을 둘 곳이 없기 때문에 비트코인에 자금을 더 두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얘기를 제가 이렇게까지 길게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그러면은 그 사람들이 들어오는 시점에서 비트코인 가격은 오를 수가 있는데 그 자금이 과연 다른 알트코인으로까지 흘러가겠느냐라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 일반적인 개인들은 알트코인을 많이 사요. 왜냐면은 더 큰 수익을 위해서, 안정성보다는 더 큰 수익을 위해서 알트코인 포트폴리오가 굉장히 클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지금 들어오는 신규 자금들은 알트코인으로 흐르지 않는 비트머니거든요. 그러니까 비트 외에는 다른 알트코인으로 흐르지 않는 돈. 그래서 비트머니가 들어오는 시장 환경이라서 비트코인은 저는 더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어요. 비트코인은 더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dominance 차트는 지금보다 더 올라갈 것이고 비트코인 가격도 오르지만 그 자금이 다른 알트코인으로 흐르지는 않는다라는 게 단기적 전망이고요. 단기적 전망이고, 그렇다면은 알트코인 불장은 이제 안 오나요? 라고 하면 저는 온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언제 오느냐? 그럼 긴 기다림이 필요하다라는 게 제 생각인데, 그 다음 볼 게 이게 S&P 500 지수 차트인데, 좀 눈이 아프실 수도 있어요. 제가 이 빨간색 선으로 그은 게 뭐냐면은, 빨간색 선이 그은 게 뭐냐면 미국 대선 주기입니다. 미국 대선 주기. 그래서 제가 1952년도부터 대선을 할 때마다 선을 그어봤는데요. 미국 대선이 끝나고 약 지금 70년의 역사 동안, 70년의 역사 동안 미국 대선 이후 1년은 대부분 상승장이었어요. 대부분 상승장. 그런데 제가 체크를 해둔 이 다섯 군데를 제외하고 전부 상승장이었습니다. 전부 상승장이었고, 최근 70년은 너무 너무 길지 않느냐. 1984년도부터, 그러니까 약 40년이죠. 약 40년 정도를 봤을 때는 딱 한 번 빼고 전부 다 대선 이후 1년은 다 불장이었어요. 자, 이게 왜 유의미하냐면은 이때 당시에 그 대선 이후에 이 하락은 이때 당시에 기울기가 굉장히 가파르잖아요. 이게 닷컴 버블 당시거든요. 닷컴 버블 당시에 굉장히 가파르게 올랐다가 그 다음 거품이 꺼지면서 이때 당시에만 하락을 했고 나머지는 다 상승입니다. 근데 여기 나와 있는 이 파란색은 뭐냐면 비트코인 반감기 사이클이에요. 비트코인 반감기. 근데 이게 비트코인 반감기 사이클이랑 미국 대선 사이클이랑 똑같이 겹치거든요. 자, 우리가 무슨 약속한 것처럼 비트코인 반감기가 지나면은 그 비트코인 큰 상승장이 왔었는데, 근데 마침 미국 대선 사이클이랑도 딱 딱 맞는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2024년에도 똑같이 미국 대선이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 반감기도 2024년에 계획되어 있는데, 자, 그러면은 24년 반감기와 24년 이 대선 이후에 25년은 어떤 시장이 펼쳐질 것이냐라고 했을 때 대상승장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현재 지금 금융 환경이 방금 칼럼에서 본 것처럼 은행에 대한 불신으로 인해서 신규 자금이 늘어나고 있기도 하고, 금리라는 요소가 있잖아요. 금리라는 게. 근데 금리라는 것도 계속 이렇게 올리다가 계속 이렇게 올리다가 어느 시점에 이제 동결을 하겠죠. 동결 얘기가 나오고 있죠, 실제로. 동결. 그리고 동결을 하다가 다시 이제 내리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근데 그러면은 계속 계속 이렇게 열심히 올리다가 지금 은행 파산 등으로 인해서 금리를 이제 금리 인상을 주춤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럼 또 이제 동결하는 그런 시기가 있고 또 내리는 시기가 있을 텐데, 이 마켓 타이밍이 2024년, 2025년을 가리키고 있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은 우리가 알트코인에 언제 그럼 자금이 들어갈 것인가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 그럼 알트코인에 자금이 들어가려면은 신규 자금들 중에서 비트머니가 아닌 알트머니가 들어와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뭐 알트머니라고, 뭐 비트머니, 알트머니는 제가 뭐 방금 만든 말이라서 좀 어색하게 들릴 수도 있는데 앞으로도 제가 좀 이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알트머니가 되려면은 비트코인으로 돈을 많이 벌어서 너무 이제 유동성이 풍부해서 그게 이제 alt로 흐른다던가, 아니면은 신규로 들어오는 분들이 아, 비트코인은 이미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알트코인을 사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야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생각이 메이저 알트코인이라고 불리우는 그 시가총액이 높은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시기가 더 빨리 올 수 있는데, 최근에 말씀드렸던 한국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인식 속에서 자금이 흘러오는 데까지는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는 게 제 생각이고, 굉장히 인내의 시간이 필요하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자금이 들어오는 순간에 만약에 온다고 하면은 어마어마한 상승을 할 것이다. 이게 제 생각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